입니다. 어, 여기 지금 속초 미시령, 속초에 바다 보고 싶어가지고 미시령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는 미시령 입구입니다. 해가 지금 중천이네요, 진짜. 예. 음, 저기 팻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바닷가 가서 걷고 뛰고 하고 싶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바다 한번 봐야죠.
약 삼백 미터 앞 평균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속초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도블록을 걷고 있는데 좀 주말이라 사람이 좀 있네요. 좀 이렇습니다. 속초 해수욕장 해변가인데, 아, 바다 좋아요. 이거 뭔가? 멋집니다. 여기서 조깅도 좀 하고 뛰다 걷다 뛰다 걷다 하는 거죠. 바닷가 보면서 운동 삼아. 아, 머리도 안 감고 그냥 왔네요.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돌고래 조형물 같은 게 있네요. 귀여워요. 실제로 볼 때는 경치가 좋은데 화면상으로 어떤지 모르겠네요.
이쪽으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거 느낌 있네요. 여기가 티비엔 남자친구? 남자친구 촬영 장소라는데 남자친구를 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 좋네요, 여기. 여기 운동 마무리 하려고요. 차 있는 데까지 걷다 뛰다 해야죠.